여름이라서 우리 연서가 기운이 없는 것 같아서 아빠가 맛있는 걸 구해왔어.
뭘요?
아빠가 깨, 청깨라는 깨거든?
네.
연서가 꽃게 알지?
네.
그런 깨와 비슷한 게의 종류야. 근데 엄청 맛있어.
진짜요? 위험해요?
음, 근데 어 위험해. 왜냐하면 집게발이 엄청 크고 힘도 엄청 세거든? 그래서 이 깨를 잡을 때는 아주 조심스럽게 다뤄야 돼.
네. 으, 무섭.
자, 여러분, 지금 바로 우리는 이 깨... 아니, 연서 여기 불구야 바로.
아, 마음대로 하세요.
하지 말라고? 그럼 요리해 먹지 말까?
아, 마음대로 하세요.
그러면 좋다. 그럼 연서 기마가. 아, 연서 보시, 보시면은 마. 연서가 엄청 무서운가 봐요. 그러면 이 깨를 이 통에다가 우리 한번 넣어볼게요. 연서 지금 뭐하냐? 아, 걱정하지 마. 보세요. 넣어볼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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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를 다 부었어요.
아, 뭐야?
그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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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부었어. 자, 깨 보세요. 그치? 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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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